쉿! 저는 아귀예요. 낚시하는 물고기죠. 제 머리에 달린 미끼를 이용해서 다른 물고기를 유혹해서 잡아먹는답니다.
안녕하세요 여러분, 네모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 무섭게 생긴 아귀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이 아귀는 낚시고기라고도 하는 물고기고요. 이 물고기 위에 뭔가 대롱대롱 달렸죠? 사실은 이 위에 달려있는 작은 물고기처럼 생긴 낚시 도구를 이용해서 다른 물고기를 유인해서 잡아먹는 육식 물고기랍니다. 그러면은 이 무시무시한 아귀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. 자, 저는 아귀를 접기 위해서 한쪽은 갈색이고 한쪽은 흰색인 색종을 준비했어요. 먼저 이 색종이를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. 그 다음에 갈색이 위로 오도록 해서 이렇게 마름모 모양으로 놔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양쪽 끝이 가운데까지 오도록 양쪽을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양쪽을 접은 다음에 다시 뒤집어서 이번에도 양쪽 끝이 가운데까지 오도록 접어주시는데요. 이렇게 가운데로 오도록 접으면서 이 뒷부분이 이렇게 쏙 하고 빠져나가도록 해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뒷부분이 쏙 하고 빠지도록 해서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접은 다음에는 이 아래쪽 부분을 요 아래쪽 끝이 여기까지 오도록 아래쪽을 접어서 올려주세요. 이렇게 아래쪽 끝을 접어 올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이 아래쪽 옆부분이 이 가로선에 만나도록 이 끝부분이 여기 끝부분까지 오도록 이렇게 사선으로 접어주세요. 자, 이 끝이 여기까지 오도록 접은 거예요. 그 다음에 다시 펼쳐주시고요. 반대쪽도 똑같이 요 끝이 반대쪽 끝에 오도록 하고 요 옆부분이 이 주름에 만나도록 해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펼쳐주시고요. 그러면은 접었다 편 주름이 이렇게 X자로 만나는 지점이 있죠? 이 부분을 기준으로 뒤쪽으로 뒤쪽으로 접었다가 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 양쪽을 동시에 접으면서 여기를 오므려 주세요. 이렇게 오므려서 삼각주머니 접듯이, 자, 양쪽을 오므려서 삼각주머니처럼 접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 윗부분을 다시 요 끝이 아래쪽 끝에 만나도록 내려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번에는 요 끝부분이 요 아래쪽 끝까지 오도록 요 안쪽 틈으로, 이 안쪽 틈으로 내려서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아귀의 꼬리 지느러미가 됐죠? 반대쪽도 요 안쪽으로 벌려서 여기가 아래쪽 끝까지 오도록 세모나게 꼬리 지느러미 모양이 되도록 아래쪽을 접어줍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해서 아귀의 꼬리 지느러미까지 만들어졌어요. 그 다음에는 아귀의 미끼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자, 위쪽 끝이 아래쪽 끝까지 오도록 위쪽을 내려서 접어주시고요.
그 다음에는 이 옆부분을 세모 모양으로 접고 반대쪽도 접고 이렇게 접었다가 다시 펴주시고 이 부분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접어주세요. 자, 이렇게 집어넣어서 접은 다음에는 이 옆부분이 이 가운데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. 자, 반대쪽도 옆부분이 가운데까지 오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펼쳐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접었다 편 부분을 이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접어주세요. 자, 이 안쪽과 바깥쪽 차이 느껴지시나요? 자, 이 뒤쪽, 이 안쪽 틈으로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. 반대쪽도 이 부분을 펼쳐서 이 주름 그대로 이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세요. 자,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 됐어요. 그 다음에는 이 안쪽에 손을 집어넣어서 양쪽을 그대로 오므려서, 자, 양쪽을 그대로 눌러서, 자, 이 아귀의 낚싯대 부분을 이렇게 세워주시고요. 자, 그럼 이렇게 아귀의 낚싯대가 생겼어요. 그 다음에는 이 미끼 부분을 접어줄게요. 여기 이 선을 이용해서 한번 접었다가 펴주시고 전체를 바깥쪽으로 뒤집어서 접어주면은 아귀는 어둡고 미끼는 환해서 이 환한 미끼 쪽으로 아귀의 먹이가 될 물고기들이 다가오게 돼요. 자, 마지막으로 아귀의 지느러미를 접어줄게요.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자, 이 부분을 아래쪽으로 접어주세요.
아래쪽으로 접고 반대쪽도 지느러미를 아래쪽으로 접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 윗부분을 기준으로 이 옆부분을 비스듬하게 접어주는데요. 이 끝부분이 여기 주름까지 오도록 비스듬히 접어줍니다. 자, 반대쪽도 똑같이 옆부분을 비스듬하게 접어서 뒤집어 보면은 아귀의 지느러미가 생겼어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낚시하는 물고기 아귀가 완성됐습니다. 어때요? 여러분들도 아귀를 접을 수 있었나요? 잘 따라 접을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신기하고 재밌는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